지하 1층. 네, 학사모 신납니다. <laughs> 졸업 이렇게 축하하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 오늘 날도 추운데 오늘 저희 같은 동기 친구들하고 선후배님들하고 같이 이제 졸업하게 돼서 너무너무 기쁩니다. 네, 많이 아쉬운 거 많이 있죠. 시원섭섭한 마음인데요. 아마 또 이제 다른 공부도 또 계속 해야 하니까요. 그래도 기쁜 마음이 조금 더 큰 것 같아요. 네.
졸업하셨는데 활동 계획 한번 말씀해 주세요.
지금 차기작 검토 중에 있어서요. 영화랑 드라마 시나리오 열심히 보고 있어서요. 이제 졸업도 했으니까 작품 활동에 조금 더 집중해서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졸업 축하드립니다.
정신 없어요. <laughs> 기분 너무 좋습니다. 뿌듯하고, 예, 좀 어안이 벙벙하네요. 예. 근데
졸업을 좀 늦게 하시는 거잖아요, 지금.
네네네.
늦게 하시는 그 계획 같은 게 있나요?
저는 작품할 때는 학교를 안 다녔어요. 예, 작품 할 때마다 학교를 쉬어가지고요. 근데 나름 이제 학교를 빨리 졸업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또 병행을 좀 강행해서 제 나름대로는 좀 일찍 졸업을 했습니다. 아까 아라를 잠깐 만났는데요. 아라를 제가 계속 피해 다니고 있어요. 얼굴이 너무 작아서 <laughs> 학사모가 안 맞더라고요. 저는 다르게 안 맞고. <laughs> 예. 그래서 아라랑 아까 잠깐 얘기하면서 아침부터 카톡을 했어요. 그래갖고 서로 축하한다고 얘기하고, 예.
같이
활동 따로 별로 다르게 할 건 없는 것 같고요. 제 나름 이제 인간 류덕환으로 이제 졸업을 한 거고, 저는 이제 배우 류덕환으로는 이제 똑같이 열심히 하던 대로, 예, 할 계획입니다.